지금은 박사 졸업을 앞두고 있고요. 앞으로 뭘 할지 다시 결정하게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학생 생활을 너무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사회생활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박사를 했지만 연구직이나 이런 직업이 저에게는 조금 벅찬 직업이라고 생각에 그런 소심함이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저는 사소한 손자국이나 작은 가게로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 사는 것을 제가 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뭘 전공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뭘 전공해가 지금 박사학위를 이제 따는 경지에 이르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그만두고 뭐 도시락 가게도 할 수 있고 채소 가게도 할 수 있고 생선 가게도 할 수 있고 짜장면집을 열 수도 있고 만두집을 열 수도 있고 그건 자유예요. 그런데 자기가 특별히 아, 나는 이거 싫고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 게 있으면 아무 관계가 없는데 지금 그렇다고 특별히 뭘 내가 해야 되겠다는 것도 지금 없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자기 전공한 걸 갖고 일단 연구원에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 지금은 그냥 졸업해가 막 연구원에 들어가려고 막 어떤 강사 자리 구하려고 이래 쓰지도 마. 그냥 졸업하면 이제 전공에 따라서 교수님도 있고 동료도 있고 친구도 있고 선배도 있으니까 야, 여기 와가 우리 연구소에 니 와서 일해볼래라든지 야, 우리 학교 와서 니 뭐 강사라도 해볼래 하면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가면 해보고 먼저 내 전공을 이거 전공을 이왕 했으니까 이게 꼭 평생 이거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걸 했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갔어. 해보니까 적성이 연구소에 있어 보니 적성이 안 맞다. 그럼 학교를 한번 옮겨보고 학교에 있어 보니 적성이 안 맞다. 그럼 연구원 한번 옮겨보고 둘 다 안 맞다. 그러면 일반 회사를 한번 옮겨보는 거야. 거기도 안 맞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연구는 안 맞다 하는 게 결론이 났단 말이야. 연구를 해가지고 박사학위를 땄으면 갈 수 있는 데가 어디요? 첫째가 학교, 두 번째가 연구소, 세 번째가 일반 직장에도 이런 역할이 필요한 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까지 갔는데도 안 맞다. 그러면 이제 그만두고 뭐 도시락 가게를 하든 뭐 가게를 하든 편하게 하면 돼. 그래도 이래 하루라도 이런 데 가서 근무하다가 오면 자기 이제 호칭이 예를 들면 권씨 항상 권박사예요. 식당을 해도 권박사고. 아시겠어요? 먼저 논문 통과부터 해야 돼. 뭐 대학 박사 과정을 거쳤다고 다 박사 학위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이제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라는 데가 있으면 가고 없으면 박사 학위가 있어도 못 가잖아요. 없는데 어떻게 가요? 그럼 뭐 도시락 가게는 해볼까? 이렇게 하면 되지. 지금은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고 다 애써서 구할 필요도 없고 미리 도시락 가게 열겠다고 할 필요도 없고 전공을 했으니까 졸업하고 부르는 데가 있으면 가고 부르는 데가 없으면 도시락 가게나 하자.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걱정할 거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